싼타페 2000 몇 년식이요?
2004년.
2004년식 DPF 때문에 이 차가 서울에 있으니까 DPF를 장착을 하면 출력이 떨어지는 거는 확연한 사실이고, 그래서 이거 장착을 하신 거 아니에요, 그쵸?
네. 예.
몇 번 전화 주시고.
예, 예.
지금 악셀레터 감이 어떻습니까? 지금 밟아보시니까.
뭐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뭐 부드러운 것 같긴 한데.
예, 예. 부드러워요? 반응은 훨씬 빠를 겁니다. 악셀레터 반응 자체가. 저 운행해 보시면 확실히 다를 겁니다. 지금 이쪽에 머플러 쪽 들어가고 이중와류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제 DPF 달아도 이제 출력 차이는 일단은 DPF 달리면 출력은 많이 떨어지거든요. 뒤에를 막아 놓으니까. 예, 이제 훨씬 나을 겁니다. 한번 운행해 보시고 한번 연락 한번 주십시오.
그러시죠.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예, 예. 예, 들어가세요. 예, 예. 예, 가세요. 예. 싼타페 2004년식이었습니다.